선생님, 우리가 맨발 걷기를 할 때 땅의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. 그냥 일반 뭐 그냥 이런 흙길이 있고 뭐 높은 산도 있고 낮은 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데에 어떤 땅의 종류에 상관없이 효과가 다 똑같은 건가요?
안 그렇습니다. 예, 그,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흙길이라 해서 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맨발 걷기는 가능한 한 낮은 땅을 해야 됩니다.
네. 네. 음. 음.
왜냐면 높은 산에 올라가면은 높은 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운동 효과는 있습니다.
네. 네.
운동 효과는 있지만 치유 효과가 없습니다.
음.
왜냐면은 높은 산 위에는 땅속에 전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전자가 많이 있는 쪽이 그래도 좋으니까 가능한 한 낮은 산이 좋고, 또 숲길이나 이런 데 가면은 피톤치드라고 해서 피톤치드가 소, 소, 소나무나 또 아니면은 그 메타세콰이어 길이나 아니면 소나무가 있는 많은 길은 이 피톤치드가 많이 나옵니다.
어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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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래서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피톤치드도 우리 몸에 좋은 거기 때문에 낮은 땅에서 그런 걸 밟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또 이 바닷물이나 황토길이 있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
이 바닷물이나 황토길은 특별한 건데 바닷물은 우리 몸에 그 전자가 잘 들어오게 됩니다.
네. 네.
근데 황토길에 대해서는 어 아주 지금 황토길에 대해서는 황토가 왜 좋은지 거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.
네. 모르고 많이 지금 하고 계세요.
예, 예, 하고 있죠.
네.
왜냐면 단지 그게 이제 물 뿌리면은 축축축하고 그래서 전자가 잘 들어오는 걸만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.
음. 네. 네.
황토길은 아주 특별한 길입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 황토길이나 이 바닷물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특집으로다가 특별히 그거는 왜냐면 이야기가 기니까 특집으로 한번 묶어서 그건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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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
예, 어쨌든 이 길은 다 똑같지 않고 가능한 낮은 길이 좋고, 그 다음에 그냥 맹길보다는 숲길이 훨씬 좋다라고, 예, 예, 피톤치드 많이 나오는 길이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
음. 네. 음. 음. 피톤치드가 나- 가 많이 나오는 숲길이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